고기 먹고 싶은데 어디 가지? 고기로 와. 어디로 오라고? 아니, 고기로 와. 뭔 개소리야. 안녕하세요 여러분, 경플레이스의 교입니다. 오늘은 은평구 역촌역 근처에 위치한 가성비 최고의 돼지고기 맛집 고기로와에 방문했습니다. 예전에 인스타에도 돼지고기 맛집으로 올렸던 적이 있는데요. 가격도 굉장히 합리적이고 퀄리티가 좋아서 유튜브로도 소개해드리고 싶었습니다. 역촌역에서 찾기 힘든 숙성고기 맛집입니다. 외부와 내부는 레트로한 느낌의 조명과 인테리어로 되어 있었습니다. 테이블은 열 개 이상 정도 됐고 흔히 볼 수 있는 상향식 흡기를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메뉴판인데요. 고기 가격들은 그람수 대비 굉장히 가성비 넘치는 가격이었습니다. 요즘 서울 물가 장난 없는데 삼겹살 기준 이백 그램에 만 이천 원이면 굉장히 저렴한 편이거든요. 그렇다고 고기 퀄리티가 이따 보시면 알겠지만 전혀 떨어지지 않습니다. 저희는 오겹살 이 인분과 목살 이 인분을 주문했습니다. 밑반찬은 열무, 배추김치, 명이나물, 파채무침, 간장 양파절임, 그리고 각종 소스류들과 마늘, 청양고추, 쌈까지 아주 알차게 나왔습니다. 불판 아래 기름이 빠지는 물받이에는 쌀뜨물이 담겨져 있었습니다. 쌀뜨물을 넣으면 그냥 물을 넣었을 때보다 고기 기름도 덜 튀고 불나는 걸 방지할 수 있어서 숯을 사용하는 고깃집들에서 종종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불판은 어릴 적 보던 얇은 스텐철판으로 열이 금방 전달될 것 같았습니다. 드디어 주문한 고기가 나왔습니다. 오겹살과 목살 퀄리티 보이시나요? 여느 프리미엄 삼겹살집이라고 하는 곳들 부럽지 않은 고기 퀄리티를 보여줍니다. 오겹살은 약간의 칼집을 넣어서 내어주셨습니다. 목살은 소고기 부럽지 않은 마블링으로 지방과 살코기 부분이 적절한 비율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첫 주문 시 서비스로 나오는 꽈리고추와 버섯까지 빠지는 부분이 없었습니다. 버섯은 시즌마다 종류가 바뀌는 것 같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고기를 불판에 올렸습니다. 불판 자체에 기름이 없기 때문에 오겹살은 껍데기 부분부터 익혀졌고 목살은 유명 목살 가게처럼 계속해서 펄럭이며 구워졌습니다. 서비스로 나오는 된장찌개, 요건 잠시 후에 다시 만나보기로 하고 다시 고기 굽기로 넘어가겠습니다. 고기는 처음부터 끝까지 구워주는 방식은 아니고 어느 정도 중간중간 체크를 해주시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한가할 때 방문하면 초반부터 구워주실 때도 있고 바쁠 때 방문하면 잘 굽고 있는지 체크를 해주시며 특히 고기를 커팅할 때 도와주십니다. 그리고 야채류들은 고기에서 나오는 기름을 살짝살짝 입혀주면 고기 기름 덕분에 더욱 맛있게 익힐 수 있으니 고깃집에 가시면 이 방법을 꼭 써먹어보세요. 아무튼 오겹살부터 목살까지 하나하나 다 커팅을 해주셨는데 겉면은 적당히 익고 속살이 딱 붉은색을 띠는 것이 붉은 부분만 적당히 익히고 먹으면 무조건 맛있는 굽기입니다.
먹자.
살짝만 더 익히고 목살을 먼저 먹었습니다. 요즘 퀄리티 좋은 목살들은 바짝 익히는 것보다 속살이 살짝 덜 익었다는 느낌이 들 때 먹어야 육즙을 입안 가득 느낄 수 있습니다. 딱 적당히 익어서 소금에 한 점, 와사비에 한 점, 갈치 속젓에 한 점, 마늘과 쌈장에 한 점. 솔직히 이 정도 가격에 이런 맛을 느낄 수 있다니 너무 감동이었습니다. 살코기랑 지방 부분이 섞인 부분은 기름의 고소함과 살코기의 살결이 적당히 느껴져서 당연히 맛있었고 살코기만 있는 부분도 적당히 익어서 육즙이 입안에서 잘 느껴졌습니다. 다음은 오겹살. 오겹살은 비계가 굉장히 많은 부분을 먼저 먹었습니다. 소금만 살짝 찍어서 먹었는데 돼지 지방의 향기가 너무 좋았습니다. 입안에서 지방이 육즙처럼 터지고 특유의 서걱한 식감 역시 맛 좋았습니다. 개인적으로 삼겹살보다는 오겹살을 좋아하는데 고기로와에서는 오겹살과 삼겹살의 가격이 동일합니다. 보통 삼겹살보다 오겹살을 비싸게 판매하는 매장이 많은데 한 영상에서 같은 돼지일 경우 오겹살과 삼겹살의 가격 차이를 두는 것은 상술이라는 이야기가 있는데요. 이 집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정직하다고 볼 수 있겠네요. 서비스로 나온 된장찌개, 사실 이걸 된장찌개로 해야 할지 청국 된장찌개라고 해야 할지 모르겠는데요. 그 이유는 청국장이 약간 들어갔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게 너무 맛있어요. 혹시나 주변 백반집에 이런 된장찌개가 있었다면 점심 식사로 자주 사 먹었을 것 같아요. 청양고추가 들어가 약간 매콤하기까지 해서 공깃밥 한 그릇은 그냥 뚝딱 할 수 있을 것 같은 맛입니다. 간도 너무 짜지도 싱겁지도 않아서 맛있었어요. 서비스 된장찌개라기엔 퀄리티가 너무 좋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열심히 고기를 먹고 있으면 알아서 불판을 갈아주시더라고요. 게다가 같이 간 일행이 먹다가 젓가락을 떨어뜨렸는데 말하기도 전에 잠시 후 가져다 주셨습니다. 이런 부분이 고객들에게 집중을 하고 있는 것 같아서 정말 기분이 좋았습니다. 그리고 이곳에 인기 메뉴가 있더라고요. 젊은 분들 테이블에는 하나씩 다 있었던 것 같은데 바로 왕냉면입니다. 왕냉면은 물냉면과 비빔냉면이 있는데 저희는 비빔냉면을 주문했습니다. 왕냉면이라는 말답게 장난 아닌 그릇 크기를 보여줍니다. 근데 왕냉면 발음이 어렵네? 아무튼 영상에서 잘 보일지 모르겠지만 사람 얼굴 두 개는 충분히 들어갈 것 같은 크기였습니다. 가위도 고기를 자르는 가위가 아니라 예쁜 가위가 담겨져 나오는데 이런 부분도 사소하지만 센스 있게 느껴졌습니다. 비빔냉면 자체가 양도 많고 소스가 굉장히 맛있었습니다. 새콤한 듯 하면서 약간 매콤해서 그냥 먹어도 맛있고 고기랑 싸먹어도 너무 맛있었습니다. 양념장을 어떻게 만드는지 궁금해질 정도더라고요. 남은 목살을 새로 구워서 함께 싸먹으니 진짜 여느 고깃집 부럽지 않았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은평구 돼지고기 맛집으로 유명한 고기로와에 방문했는데요. 전체적으로 서울에서 이 정도 퀄리티의 가성비 넘치는 고깃집이 또 어디 있을까 싶었습니다. 백 그램에 육천 원이라는 정말 저렴한 가격에 좋은 퀄리티라 꼭 추천드리고 싶었습니다. 여기 단골인 동네 분들도 굉장히 많은 것 같던데요. 재밌는 이야기가 하나 있더라고요. 어머님과 아드님께서 가게를 운영하고 계셨는데 단골분께서 본인의 따님을 소개시켜 주셔서 결혼까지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은 부부가 함께 운영한다고 하시더라고요. 두 분 모두 훈남 훈녀시던데 아, 나도 고깃집을 해야 되나? 아무튼 그럼 오늘도 정말 잘 먹었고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 다음에 또 보기용. 감사합니다. 어디로 오라고? 고기로 와.